네, Welcome to Jenny's Drugstore. 안녕하세요. 약사 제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비타민 시리즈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발견된 비타민이자 어, 우리의 뭐 눈 건강 또는 점막 또는 상피세포 또 면역력 그리고 항산화 역할도 하는 이제 비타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그래서 우리가 비타민 A는 이 알파벳 A 모양이잖아요. A 모양을 약간 옆으로 이렇게 눕혀보면 네, 눈 모양이랑 비슷하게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제 외우기 쉽죠. 아, 비타민 A는 눈이랑 관련이 있구나. 그래서 부족했을 때 이제 야맹증 이런 것들이 이제 생겼었고요. 그래서 눈 건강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또 이제 한 가지 뭐가 있냐면 우리의 눈물층이 이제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거기에 지방층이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랬을 때 이제 우리가 비타민 A를 드셨을 때, 또 오메가삼 뭐 이런 기름 성분들, 뭐 사유 이런 걸 드셨을 때 안구 건조증에 분명히 도움이 되고요. 이럴 때 이제 비타민 A도 그런 역할을 해준다는 거고요. 네, 실제로 이제 인공 누액 중에 이제 그 안에 이제 비타민 A가 들어있는 네, 인공 누액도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처음에 지금 눈에 좋은 비타민이라고 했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피부 건강 비타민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우리 상피세포 이런 데에도 도움이 되고요. 특히 이제 점막, 점막층에도 도움이 되는 이제 비타민 A. 게다가 이제 비타민 A 유도체 해가지고 우리가 여드름 이런 데에도 되게 많이 사용되는 성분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 건강 비타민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 이제 면역 비타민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는데요. 이게 이제 비타민 A가 anti-infective, 감염이랑 약간 멀어지는 역할을 하는 비타민이라고 해서 이제 사실 그걸로 처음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A가 이제 대표적인 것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A는 항산화 비타민이기도 합니다. 항산화 비타민 대표적인 게 에이씨이예요. 그 중에 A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항산화 작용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만 단독으로 했을 때 항산화 작용이라기보다도 어, 비타민 C랑 E랑 잘 어우러져서 서로 산화환원 이런 걸 반응을 통해서 이제 항산화 효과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성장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이 되겠습니다. 네, 아이들 성장에 꼭 필수로 작용을 하고요. 우리가 뭐 또 키 크는데 뭐 칼슘, 마그네슘, 뭐 비타민 D 이런 것들을 칼마디 이런 것도 이제 섭취해주면 도움이 되지만, 어, 비타민 A도 어, 약간 미장 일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꼭 필수로 필요한 게 이제 비타민 A, 아이들 성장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또 이제 그 약간 임신할 때 이제 좀 도움이 되는 비타민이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어 정자와 난자의 성장, 그 다음에 이제 태아의 발달까지도 예, 도움을 주는 비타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타민 A는 얼마만큼을 복용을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네, 일반 성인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삼천 아이유가 적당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비타민 A는 두 가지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어, 폐암이랑 멀어지는 효과를 보기 위해서 비타민 A를 좀 많이 복용했다가 오히려 폐암에 걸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어, 과량 드실 게 아니라 조금 낮춰서, 함량을 낮춰서 드실 것을 권하고요. 어, 비타민 A 같은 경우는 동물에서 얻을 수 있는, 예, 비타민이라고 보시면 그 식물에서 그 당근 같은 경우 이제 베타카로틴이 많은데, 어, 얘는 조금 더 많이 드셔야 비타민 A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식하면 이제 동, 그, 예, 육식을 하지 않다 보니까 베타카로틴으로서만 이제 비타민 A를 얻기 때문에, 어, 이런 영양제로 비타민 A를 따로 섭취하셨을 때는 한 육천 아이유 드시는 것을 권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그 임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비타민 A를 너무 과량 드시면 이제 기형아 출산의 우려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아이나 뭐 산모나 이제 태아의 건강을 위해서 많이 좋은 것을 챙겨 드시는 건 좋지만 항상 모든 것은 밸런스가 필요하고, 예, 마다마다 달라요. 그 성분마다도 다르고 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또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 잘, 예, 파악하셔야 되는데, 임신했을 때는 오천 아이유 이하로 드실 것을 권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타민 A가 되게 특이한 게 뭐 홍역이나 수두, 그 다음에 수족구 이런 걸 앓고 있잖아요. 이때 이제 비타민 A를 좀 더 많이 드시면 네, 그 빨리 낫는데 도움이 됩니다. 네, 이제 심지어 이제 항암 작용도 있는 게 이제 비타민 A가 되겠습니다. 네, 비타민 A의 기능들 너무너무 많죠. 비타민이 이제 비타가 생명을 뜻하고 아민이 질소를 포함하고 있는 유기물질이라고 하는데요. 예, 그만큼 이제 비타민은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우리가 필수로 복용해야 될 그 성분들이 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나요? 비타민 A의 중요한 기능들, 첫 번째 눈, 두 번째 면역, 세 번째 상피세포, 네 번째 점막, 항산화제 역할, 그다음에 뭐 항암, 뭐 감염이랑 또 멀어진다, 뭐 등등 너무 많죠. 네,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특히 여드름 관련된 약들이 비타민 A 유도체라는 점. 그리고 이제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이에요. 어, 드실 때 조금 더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음식이랑 같이 드시는 것을 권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